자, 오늘 한 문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문장에서는 이 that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가 문제야. 자, 출발합니다. In recent years, 최근에, 최근에 문장을 바라볼 때는 항상 육하 원칙에 입각해서 바라보라겠죠. 최근에 누가 urban transport professionals야. 도시의 교통, 운송, 수송할 때 transport, professionals, 전문가들. 맞죠? 한 번에 도시 교통 전문가들이 주어 나왔습니다. 도시의 교통 전문가들이 어쨌다는 거야? Globally, 세계적으로. 부사 나왔네요. 어떻게가 나왔죠? 세계적으로 have largely acquiesced야. 아, largely, 주로, 대체로 have acquiesced. 여기가 동사죠? 따랐던 것입니다. 특히 acquiesced to까지 와서 뭘 따르다. The view, 그 견해, 그 생각을 대체로 따랐던 것입니다. 우리는 궁금한 게 그 견해죠. 그 견해? 무슨 견해? 생각? 무슨 생각? That blah blah. 아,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이거 아세요? 추상적 개념의 명사 다음에 that 뒤에가 무슨 문장 와가지고 완전한 문장 와가지고 음, 요거 독해 지문에 종종 등장합니다. That 뒤에가 완전한 문장 와가지고 이 추상명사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겠다라고 하는 거죠. 보통 학교 문법에서는 동격, 명사절 이렇게 말하는데 예를 들어서 fact가 왔습니다. 사실, 무슨 사실인데 that 이하라는 사실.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무슨 아이디어인데 that 이하라는 아이디어. 소문이 있습니다. rumor. 소문, 무슨 소문인데 that 이하라는 소문. 이런 식으로. 자, 갑니다. 견해, 생각. 어떤 견해인데 that 이하라는 견해. 오케이, 좋습니다. Automobile demand야. 음? 자동차 수요 in cities. 도시에서의 자동차 수요는 얘가 that 속에서 주어져? Needs to be managed야. manage가 관리하다. be managed니까 관리돼. 관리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Rather than than 이하보다는 accommodate 하면은 수용하다 뜻도 있지만 요구 따위에 부응하다. 그래서 부응하기보다는 관리될 필요가 있다라는 그 견해. 그 견해를 대체로 따랐던 것입니다. 한 번 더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In recent years, 최근에 Urban Transport Professionals, 도시 교통 전문가들이 세계적으로 대체로 따랐다. 뭘? 그 견해를. 어떤 견해인데? That blah blah. 자동차 수요, 도시에서의 자동차 수요는 관리될 필요가 있더라. 뭐보다는 부응하기보다는 관리될 필요가 있더라. 라는 견해를 따랐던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여기서의 포인트. 추상명사 다음에 that 뒤에 완전 문장 오는 거 이걸 어떻게 처리할까였습니다. 다음에 새로운 문장으로 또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박사랑 영어사랑 바이바이.